색종이 두 장을 준비하세요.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주세요. 손톱으로 꾹 눌러서 접고 돌려서 또 반으로 접어주세요. 역시 손톱으로 꾹 눌러주세요. 그 다음엔 뒤집어서 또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엔 한 삼분의 일 정도를 올려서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삼분의 일 정도를 올려 접어주세요. 이제 반만 펴서 왼쪽 아래 모서리를 점선에 맞추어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엔 다시 올려줍니다. 이제 오른쪽 아래 부분을 크게 삼각형으로 접고 접은 곳을 이 날개 아래 부분으로 넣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엔 날개 밑으로 넣고 반듯하게 펴주세요. 다 됐으면 뒤집고 뾰족한 부분을 끝에 닿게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. 이러면 한 개가 완성되었습니다. 그 다음엔 다른 한 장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다 됐으면 두 개를 겹쳐주세요. 밑에 있는 종이의 뾰족한 부분부터 순서대로 접어주세요. 마지막 장을 밑으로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하면 줄무늬 있는 딱지가 완성되었습니다. 좀 납작하게 꾹꾹 눌러주세요. 어때요? 쉬운가요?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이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.